저희 박매 마을에는 임유정과 희우정이라는 두 개의 정자가 있습니다. 희우정은 비 오는 날도 웃고 즐길 수 있는 곳 장소입니다. 우리 소시적에 보면 큰 당산나무가 있었고요. 거기서 어르신들은 여름 한철을 보내곤 하셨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세월에 의해서 퇴락해서 다시 재건축을 했습니다만 그래도 요즘에는 시원한 여름 한철을 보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이곳 희우정에서는 박매벌판을 한눈에 다 바라볼 수 있는 곳입니다. 희우정 앞에 이렇게 소사나무가 세 그루가 자라고 있습니다. 조금 세월이 지나면 엄청 커질 것 같습니다. 이곳 희우정에서 바라보면 마을이 이렇게 뒤쪽으로는 마을 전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바위는 어렸을 때 소시적에 이 바위 위에 열대명이 앉아서 소꿉치기하고 놀았던 그런 바위인데 지금 와서 보면 이렇게 적어진 것 같습니다. 비가 많이 오다가 빛이 이렇게 나니까 또 이제 박매 벌판이 이제 푸르름이 더 진하게 보이고 그렇습니다. 항상 정겨운 우리 마을 박매는 여러분들이 박매 사랑을 해주시기 때문에 항상 같이 공존하고 공유하고 하지 않는가 나름대로 혼자만의 고민을 해보는 화요일 오후입니다. 야, 벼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추석 전에 벼를 벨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. 추석이 한 달 남았는데 가능하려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이 멘트를 하는데 매미들이 또 이렇게 좋은 음악을 들려주고 있습니다. 임유정에서 아닙니다. 희우정에서 바라보는 박매의 들판입니다.